어떤 카메라 때는 놔둬.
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살짝 꼬부리고 이렇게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백지 들고 나서.
육개 엄청 먹었잖아.
이거 다 놓고 지금 젓가락 들기 바쁜데.
이거 최대한 줄인 거네.
노년기는 조금 갱년기는 더. 어떻게?
갱년기가 참아야지.
그렇지.
자기 얘기하는 거 되게 좋아. 와 맛있다.
영혼 없는 저택.
상이버섯을 창녕에서 갖고 오는 거예요.
창녕.
우포늪 있는데.
와
오, 살이
우포.
맛있어
정말,
네.
보인다.
오, 우포늪 아시네.
살이, 와, 맛있어 보인다.
거기서 이제 상이버섯 공장이
살이 찐, 어머!
우와,
있어요. 거기서 곡물을 갖고 오는
접시, 접시.
우와.
거예요.
이거 다 자른다.
그 짠, 짠 그 액기스를 그걸 타가지고 이제 고기 이걸 끓이는 거죠.
여기, 이 언니도 날개 좀.
어, 어?
아니, 그날 내가 관리했잖아요.
야.
이제 그 전에 만났는데 끝날 때쯤 또 와가지고 그 저 형님 또 이렇게 왔는데
프레임 잡고 뭐 이러면서 이제 해가지고 이제 대박을 친 거야 이게. 내가 생각할 때는 대박이라고 생각해.
그냥 해.
그 황영무 씨가 그 전부터 그,
응? 어, 아니 많이 안 가지.
많이 안, 안 가죠.
그 형님하고 저 이렇게 잘 안다면서요.
많이 안 가는데 근데 강주가 너무 멀잖아.
그래서 잘, 잘 안다고 막 했었고.
어, 간, 간데 그래도 어느 정도 오는데.
가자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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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튼 먼 길을 가야 사람도 말도 그 사람의 본심을 진심을 알 수 있다.
그라제!
어, 그러지?
그래서 아무튼 오랜 시간 동안 변치 않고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
그라제!
어, 파이팅!
보여.